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. 지금 현재 중국이 이천이십오 년에 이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 자산화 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아부다비에서 열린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이 중국이 비트코인 채굴을 이 재개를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. 지금 미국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전향적인 입장으로 표명한 만큼 다른 나라들도 방관하기에는 어려워질 거라고 이 생각을 하고 있고, 우선 중국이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도입하는 국가 중 하나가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다 보니 현재 다수 국가들이 이 비트코인으로 미국 달러 보유고를 대체할 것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, 오늘 영상에서 비트토렌트 코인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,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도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어서 지금 트럼프가 가상자산으로 위대한 일을 할 것이고 이 중국이 주도하는 것을 원치 않고 있다라고 밝힌 내용인데요. 이 트럼프 인터뷰를 통해서 가상자산으로 위대한 일을 할 것이고 이 중국이 지금 그 일을 하는 것을 원치 않고 우리는 이 가상자산을 주도하는 국가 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지금 미국에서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이티에프를 출시하고 이 세다로 이 홍콩에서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미국이 중국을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중국이 트럼, 중국이 트럼프를 계속해서 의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, 거기에 따라서 지금 중국이 이 가상자산 대한 개방을 실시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개방을 하게 됐을 때 비트코인의 엄청난 돌파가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지금 그래서 이 중국이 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지배력을 더 강화해야 한다. 이 홍콩 시장을 통해서 비트코인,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계속해서 이 상장을 좀 하고 있고, 많은 나라들이 탈달러화에 대한 이 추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은 지금 이 금을 보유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좀 중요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산타랠리 기대감이 지금 비트코인이 십만 칠천 달러 돌파를 하면서 십이만 달러까지 추가 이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미국 가상자산 정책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, 전망과 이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지금 유입이 좀 늘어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시세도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, 지금 현재 트레이더들이 다음 목표가 십이만 달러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과 이 연말에 이 가격이 상승하는 산타랠리가 좀 다가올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내년 전고점 뚫을 것이고, 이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이 전고점 돌파 여부에 따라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이목이 쏠릴 수 있는 모습입니다. 이 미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 십사 일 연속 순, 순유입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도 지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, 알트코인 지금 불장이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 비트토렌트 코인도 상승이 좀 크게 한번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충분히 비트토렌트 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꼭 홀딩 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지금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 하는데요. 제가 앞으로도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